무를 잘라 놓고 그 다음에 소금 넣고 유수가 유슈가입니다. 조금 딱딱딱 넣고 섞어서 이제 절입니다. 소금하고 슈가하고 절인 다음에 씻어냈습니다. 무를. 그 다음에 양파하고 파를 올려놨습니다. 양파는 갈아야 되는데 그냥 올렸습니다. 양념을 하겠습니다. 밀가루풀 여기에 올렸습니다. 밀가루 풀 위에 생강, 마늘, 설탕, 새우젓, 소금, 천일염이죠. 일단 넣습니다. 미원을 올렸죠. 고춧가루 올렸고 여기다가 멸치액젓 쫙 넣고 버무리면은 깍두기 완성됩니다. 버무리겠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깍두기 여러가지 양념을 넣고 업소용 비슷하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포인트는 슈가하고 소금하고 절이는 것이죠. 시원합니다. 먹어보니까.